나, 응.
맛있어?
나, 나 입에 짜장면 묻었는데 왜 예쁘다? <laughs>
예쁘다, 애. 하나 예쁘니까. 누가 더 예쁘나 봐.
먹는 게 귀여우니까.
예! 괜찮아. 내가 다 치워줘. 이거랑 이거.
응.
에, 여기도. 어. 엄마 무지도 가져와. 어, 여기도. 여기도. 응?
안 잡혀 이게 잘 한, 한 줄이네.
응?
진짜 애벌레 같네.
엘보에. 응, 엄마 여기 물티 좀, 좀 줘봐.
세미라이프입니다.
물티슈가 있었는데. 물티슈 어딨니?
뭐 드셔?
그러면 여기 뒤집으면 됐잖아, 이거 카메라.
책상에 있었는데. 아,
음.
물티슈 어디 책상에 있었던 거 어딨어?
에이, 에이, 이게 뭐야? 아우, 아우, 지금 안 보이잖아요, 여러분이. 안녕하세요. 이, 나는 친구들 가지고 엄마, 아빠가 짜장면을 먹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뭐라는 거지?
<laughs>
한나,
웃고 싶은데 억지로 웃는 것 같아 보여.
한나, 한나야.
응?
물티슈 왜 달라고 했지? 이거 닦으려고?
어, 이거 밑에 따고.
어, 여기에다 책상에다 넣어줘.
미, 이거 됐다.
응, 응.
어, 이도. 이거. 너무 맛있다.
<laughs>
<laughs> 아빠 오늘 자윤이 안 온대.
오늘?
어, 자윤이 병원 간대.
좋은 것도 감기 걸렸나 보다.
어.
우리 레아는 뭐냐 팔 부러져가지고 엊그저께 학교 엄청 늦게 왔는데 나보다.
우리 레아는?
어. 내 단짝 친구니까.
응.
음.
조대가 조대 조대. 아, 난 애기들 고구라고 했는데 고구.
응.
나 고구야 고구 고 아니야. 넌 안 돼, 미난나. 아니야. 난 고구야 고구. 아니, 넌 안 돼요 고. 에 여기 있어.
나 애기 때 혼자 이렇게 놀더라. 같이 놀까? 이랬더니 다른 애가 끼어들어가요. 야 같이 놀아. 넌 놀면 안 돼. 왜? 이렇게 하면서 혼자 놀았잖아.
한나가.
그래도 내가 원한다. 방금 그래도 내, 내가 뭐지? 네개 다 줬어.
응.
아, 뜨거워.
응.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근데 이거 다 까면 꺼질 것 같은데?
아니야.
안 꺼져?
내가 혓바닥을 다 받아 봐봐.
응. 에이, 지지예요.
응. 아, 아, 네 혓바닥. 응. 음. 음.
시원이 아마 많을 건데 뭘 열심히 많이 먹어.
응.
음.
응, 한나도 많이 먹어.
음, 음, 음.
응.
음.
머리 묶어. 머리카락 내려오니까.
너무 이뻐.
아빠가, 아빠가 왜 봐주하지?
응.
축구 그거 축구 보고 있으니까 잘해라 이렇게 하면서.
시원하게 휴대폰 갖고 와도 되는데.
응? 응?
또 거야?
응.
엄마.
저, 저기 아빠 쪽파했어.
응, 응. 나 핸드폰을 한번 나도 한번 찍어볼게.
여기 각지 진짜 여기 앉아.
안녕.
괜찮아?
응.
맛있다. 그럼 내가 혼자 먹은다.
응. 응, 내가 엄마 물 드셔. 응.
아니, 그냥 언니 핸드폰 진짜 갔어요.
음. 안녕하세요. 아빠가 짜장면을 시켜서 먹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정말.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빠 축구 보고 있어서 그래요. 한나도 지금 엄마 핸드폰에 영상 찍고 있는데 이 핸드폰은 누구 거냐? <laughs> 바로 오늘 아빠가 사준 우리 핸드폰이에요. 제 핸드폰이에요.
안녕하, 안녕하세요. 전 미나는 예 뜨거워. <laughs>
먼저 단무지를 상큼하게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 미나인데요. 아, 뜨거워. 예. <laughs> 안녕하세요. 전 미나인데요. 아, 빨, 빨, 아, 붕붕. <laughs> 여기다 똥내.
이거 물로 한번 저어서 버려줘야 돼.
아, 시끄러워. 짜잔.
물 갖다 주세요.
또 커피 물, 물 갖다 주세요.
난 물통 없어.
물통 진짜 있어. 엄마가, 엄마가 따준 그, 그 있잖아. 저거 주세요, 저거.
입에 안 묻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엄마. 엄마가 짜준 그 컵도. 엄마. 짜장면.
입술 먹고.
아, 이거 말고.
아니야, 이걸로 해. 없어.
입술은 묻어도 되는데 입술 바로 밖에.
아니야, 마시지 마. 그러면 없어. 지금은 저기에서
나 다른 물병도.
감사합니다.
없어.
나 다른 물병.
아우, 너무 시원해.
이거 내 거야.
<laughs> 딴딴딴딴딴. 이걸 한번 먹을 건데요. 엄마, 사진 진짜 이쁘게 나와다.
원래 시연이 이쁘니까.
응?
나도.
어플처럼 나와.
음.
오픈?
어플이 없는 대신 어플처럼 나와, 사진에서.
예? 아니, 우리 엄마가 물 갖다 주셨어요.
음.
엄마 마셔볼까요?
한번 마셔볼까요?
하지 마.
하지마.
아, 아빠 어디 갈 거야?
아빠 뭐 좀 하고 와야 되니까 맛있게 먹고 재밌게 놀고
아, 갔다 오세요. 조심히 갔다 오세요.
네.
빨리 와요.
아빠 가봐.
빨리 모으자.
빨리 뭐야?
먼저 자요. 아빠 가봐.
조심히 갔다 오세요.
어.
아빠의 가방 저기 있습니다.
아빠, 우리 아빠는 이, 이, 이 가져야 돼요. 이, 이 가져, 이, 이 갔는데 아빠가 우리 집에 일단 올 거예요. 따집은 올 거예요.
아이고 잘하네 아니야.
갔다 올게요.
아이, 언제, 어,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갔다 오세요.
갔다, 가, 도제매 갔다 와요.
조심히 갔다 와요.
나 도제매 아빠.
네, 예뻐라.
우리 아빠가 지금 저녁에 일을 갔다가 아마도 한 시쯤 올 것 같아요. 우리 아빠는 저를
아니, 그, 다 집은데 올 거야.
아니야.
아이.
우리 아빠는 저녁에 나갔다가 늦게 오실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찐만, 찐만두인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만두를 먹어볼게요. 왕.
군만두?
응, 군만두. 응. <laughs> 굿 만두.
구운 만두.
응. 아, 시원하겠다.
시원해, 뭐.
응? 내 이름인데?
응.
시원. 내가 항상 시원해, 레아 옆에서 항상 와 시원하다 이러면 레아가 자기가 자기 이름을 말했네 무슨 소리야.
엄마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내가 레아 팔 부러지기 전에.
나 그냥 찍. 나 진짜 잠깐, 잠깐. 그냥 해야 돼. 그냥, 그냥. 아, 내가 리더. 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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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우, 아파. 잠깐만, 너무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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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요. 애기들 뭐요요, 뭐요. 네. 아니, 뭐 하는 거지? 어? 됐다. <laughs> 내가 어이 됐다. 됐다. 어이구. 그 저는요. 어? 나 여기 어떤 거던데.
이제 몇 조금밖에 안 남았다.
아이고, 다리 뭐야? 아이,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입 닦아.
응.
엄마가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응.
저는요.
뻥이에요.
저는요. 뻥이야. 호호.
어허.
오늘 자유다 안 오는 날.
음.
자윤이는 지금에도 병원 가는 날이에요.
음.
음.
엄마한테 말한 게 아니고 까마한테 말한 거예요. 여기 다 지키죠? <laughs>
시청자 여러분이 내라고 해야 되는데 자기가 내라고 하면 어떡해.
에. 저는요. 언니 핸드폰이 떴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쓰던 거잖아.
할, 언니가 할머니 핸드폰을 떴어요. 그래서
벌써 다 먹었다. 아! 에헤, 에헤, 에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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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만요. 오!
어, 그래.
아닌 높이 나가는 동돼지.
아, 진짜 너무 배불러.
그만 먹어.
응. 이제 먹방, 먹방 타임은 끝이고요. 너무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고요. 이렇게 먹었어요.
저는요. 저는요, 봐봐요.
저요? 잠시만요.
저는요.
제가 많이 먹었는데 너무 없어 보여가지고 면이 다 퍼져가지고
조각, 뜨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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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까.
면이 면이 제가
어. 짜장면을 많이 먹어서 다 먹을 거예요.
이렇게 많이
짜잔.
이렇게 많이 먹었거든요. 면이 흩어져서.
우리, 우리 아빠가 짜장면을
짜장면 뒤로 가졌잖아.
응.
시켰어. 그래서, 그래가지고, 어,
자, 이제
응.
엄마.
어, 엄마 못 먹어.
어, 안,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잠깐만요.
아,
어떤,
시원해. 창문 열려.
안녕하세요.
그냥 여유가 있는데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